랜덤으로 딱 시킨다. 자, 먼저 돈 내놔 할 때 딱
앞에 안 보이잖아.
Show me the money.
어, 는 돈 내놔 손을 한 다음에 돈 대신 잭을 주는 거야, 이렇게. 자, 앞에서 내 몸 쪽으로 이렇게 걸쳐 있는 거죠. 그럼 엄지손가락과 여기 딱 V표 여기 있는 거고, 이렇게 딱 잡힌 상태에서 그럼 일자로 쭉 나가서 멱살을 잡아가지고 이거를 동그랗게 데리고 오는데, 이번에는 손날로, 아까 위로 올라왔지, 손날에서 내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가게 걸쳐 놓으면 돼. 이 원의 모양 크기는 적당히 이제 딱 해서, 이번에는 뒤집어야 돼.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돌린다는 생각으로 하는데, 자, 여기 선, 여기 원 말고 딸랑딸랑 나와 있는 거 있지, 얘를 잡아. 그런 다음에 멱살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 돼? 잡아서 비틀어야지. 자, 비틀면 내 팔에 한번 감긴단 말이야. 이걸 선을 안으로 쭉 당겨와. 그러면 이렇게 꼬이면서 원 모양이 되게. 자, 다시 이렇게 있으면 잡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들어올 때 옆 검지손가락 있죠? 검지손가락에 걸치면서 들어오면 편해. 그럼 얘가 딱 고정이 되니까. 그럼 적당히 들어와서 사이즈를 보고 이렇게 원 모양을 처음에 만든 원이랑 크기를 맞춰줘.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그러니까 일 번 동작과 이 번 동작을 반복해 주는 거야. 다시 일 번 동작 일자로 뻗어서 원을 만들어준다. 근데 이 원을 만들다 보면 이 케이블이 막 힘이 있어가지고 지가 버티거든? 그러니까 이게 살짝살짝 이렇게 돌려가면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내가 여기 손끝에 보면 봐봐, 딱 이렇게 하면서 감아오면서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원 모양이 되거든. 이렇게 살짝 돌려, 볼륨 조절하듯이 돌려주고, 나 이 번 동작 거꾸로 나가서 걸치고 들어오면서 검지 위로 이렇게 당겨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일 번 동작, 다시 이 번 동작, 다시 일 번 동작, 다시 이 번 동작, 그 다음에 일 번 하는데 봐봐, 또 돌렸지? 일 번 이렇게 하면 딱 끝이 된 거야. 그럼 왜 이렇게 감느냐? 이렇게 감는 거는 이 선에 아무래도 이 전선이라는 건 코일이 한 방향으로 트위스트가 돼 있어. 그래서 한 방향으로만 감으면 계속 장력을 받아서 안에가 끊어지거나, 어, 또 끊어지기, 끊어지기도 하지만 이 선끼리 지네가 꼬여. 막 나중에 하면 이렇게 막 묶여있고 다시 막 주, 중간에 집어넣어서 빼야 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감으면 절대 꼬이질 않는다. 봐봐, 기가 막히잖아. 어. 니네 막 방송반 애들 막 이렇게 감는 애들 있지?
아, 저요.
이렇게 감는 애들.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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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딩 때.
이렇게 감으면 코일이 한 방향으로만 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빙빙 꼬이면서 감기고 있는 거야. 오케이.
왜 그때 그렇게 꼬였는지 이제 알겠다.
그렇지. 이러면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 봐봐. 이렇게 코일이 지금 감겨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뭔가 저기에서는 필요 없는 힘을 받고 있다는 거지, 전선이. 근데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코일을 살살 달래가면서, 전선을 달래가면서 이렇게 감아주는 거야.
맞아 맞아.
끝에 잡으면 안 돼. 얘, 얘가 계속 돌아가면서 풀리거든.